켈라이님 장비 안 벗어도 돼요? 수리비 좀 나올 텐데. 벗고 뛰는 게 좋을 텐데. <laughs> 뭐 중재 쓸라고? 아, 저 어깨를 먹어갔으면 리사는 안 잡아도 되는데. 아니다. 리사는 뭐 계속 또 잡고 하면 되니까 심판의 손길을 먹는 게 더 중요하니까 그냥 앵거를 한 두 번 잡고 마무리합시다. 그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한데. 앵거 포즈를 한 두 번 정도 더 잡고 마무리하는 것도. 아, <laughs> 난 아직 죽지 않았다. 으아, 죽지 않아. 아직. 팔랑크스? 아, 그 골렘? 술집 골렘? 술집 골렘 잡아요? 혹시 장갑 필요해? 장갑? 장갑이나 근접 무기 필요해요? 무기? 장갑 무기? 아, 그 근접 무기? 그게 장착 무기일 텐데 장착 무기 써요? 핏빛 주먹이 장착 무기일 텐데. 걔 이름이 뭐냐? 거즐러한테 핏빛 주먹. 상처를 내 20의 피해를 입힌다. 발동률이 33%라서 잘 터진다고? 오, 공속이 빠르긴 빠르죠 이게. 설포런 망치 도면은 록토스 다크 바게이너. 얘는 뭐지? 얘가 걘가? 토륨 대장조합 걘가? 자, 초기화 했으니까 바로 들어가시면 돼요. <laughs> 뼈다귀 봐. 뼈다귀가 잔뜩 있구만. 오케이, 장실탐해요. 오케이, 오케이.
네, 저 나락 오늘도 계속 돌고 있어요. 돌고 있는데 심판의 손길은 먹었고요. 드디어 먹었고요. 다른 분들 또 먹어야 되니까 열심히 좀 더 돌고 있어요. 목소리가 유해졌다고? 아닌데, 똑같은 것 같은데. 졸업을 시킨 거임. <laughs> 졸업당했다. 졸업당하고 말았다. 네, 장실장 갔다 오세요. 응? 뭐가 너무 세다고요? 무쇠폭군 든 분노전사? 너무 세다고요? 당연히 세지. 무쇠폭군이 진짜 장난 아닌 템이에요. 어마무시해요 걔가. 그 발동이 2회 공격이잖아. 엄청 세. 다음 근접 공격 시 2회 추가 공격을 합니다. 추가 공격이 2회야. 그러니까 평타 플러스 3회를 치는 거지. 딱 따닥 딱 따닥이 들어가는 거야. 딱 따닥. 엄청 센 거야. 딱 딱 딱 세 방. 그렇게 들어가 버리는데 하필 분노전사는 공속도 빨라져. 질풍 때문에 공속이 빨라져. 그러니까는 더 바바바박 바바바박 바바바박, 거기다 심판의 손길까지 쓰면 바바바바박 무지하게 때린다고. 좋긴 진짜 좋아요. 무쇠폭군은 진짜 약간 한 손 둔기의 최고 탑이라고, 아이 뭐라고 해야 되냐, 아무튼 진짜 좋은 거야. <clears throat> 일단 저 장실 좀 저도 갔다 올게요.
자, 왔습니다. 무쇠폭군 같은 아이템이 어떤 게 가능하냐면, 기존의 전사의 그 메타를 거스를 수가 있어요. 기존의 전사는 무기 분노, 분노 무기, 방특 이런 위주로 가잖아요. 근데 무쇠폭군을 들면은 뭐가 가능하냐면 분노 방어가 가능해. 분방 전사가 가능해. 방어는 방어인데 분노 쪽에 더 많이 치중을 한 그런 분방 전사가 가능하고요. 진짜 좋은 탱이 될 수 있어요. 미친 듯이 때려가지고 분노 바바바박 채우면서 어그로 겁나 끌어주는 분방 전사 가능해. 근데 이제 그게 잘 안 나오니까. <laughs> 그래서 무쇠폭군 딱 먹어주면은 거의 진짜 엄청 대체하기 힘든 특수한 그리고 아주 좋은 무기가 될 수 있지. 기존에는 하지 못하던 메타를 할 수 있어. 거기다 이제 심판의 손길 이런 것까지 추가를 해가지고 분노를 타면 공속이 빨라지잖아요. 공속 빨라지는 거를 이용을 하는 거죠. 지금 켈라이님 아직 안 온 것 같은데. 아직 안 왔는데 좀 기다려요. 오케이 오케이. 도전! 파면 형님 도전! 왜 안 했냐고요? 먹을 수가 없으니까.
엘라 40레벨이라고? 많이 올렸네. 불의 정수. 아, 멍해집, 멍해집, <laughs> 멍해집, 멍해집. 죽었어. 죽었잖아. 실패, 실패. 안 돼. 무쇠폭군 같은 아이템은 잘 안 나오기 때문에 먹으면 좋지만 그걸 노리고 막 파밍하기 너무 힘들어. 노리고 파밍하기 너무 힘들어서 그걸 활용한 메타를 개발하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. 만약에 먹으면 둔기 탈 생각 있냐고요? 당연하지. 그건 당연한 얘기예요. 만약에 무쇠폭군 먹는다 그러면 둔기 위주로 막 바꿔서 진행할 수도 있어. 오, 물약. 오, 물약. 잠깐, 물약이 왜 이렇게 많아. 고맙습니다. 잘 먹을게요. 본캐에 무쇠폭군 있나요? 아니, 없어요. 못 먹었어요. 나락 꽤 많이 돌았는데 못 먹었어. 안 나와. 그럼요. 50골드? 아, 당연히 써야지. 당연히 쓰고 당연히 특성 갈아야지. 최적화되게 혹은 실험적인 빌드 막 해보는 거지. 무쇠폭군을 들고 이런 빌드를 탔을 때 얼마나 좋은가, 다른 식으로 탔을 때 얼마나 좋은가, 이렇게 실험도 해볼만해. 본 적이 없어요. 아예 나온 적이 없어요. 나와서 못 먹었으면 아쉬웠겠지만 아예 본 적이 없어. 안 나왔어. 투기장, 투기장, 투기장으로 갑시다. 응? 이쪽으로?
지op해 지op해. 좋아. <laughs> 중간에 일어나서 로긴하고 잤어야 했는데 <laughs> 점프가 됐다. 정문이요? 오늘은 요거 몇 판 더 돌고 이제 마무리하려고 했는데 앵거포지 한 두 번 돌고 마무리하려고 했는데요.
자, 고로시가 나왔으면 좋겠다. 고로시. <laughs> 길드원들이 던전 돌자고 하는 거 처음 본다고? 이 사람들이 이제 또 자기들 먹을 게 있잖아. 돌고 싶잖아. 그러면 비단 그물 장갑, 천 장갑, 만화 회복 장갑. 만화 회복 장갑 가지고 싶으면 입찰해. 가지고 싶으면 입찰해요. 필요가 없지. 사냥꾼 딜이 너무 센 것이에요.
오, 크리티컬 너무 좋아. 너무 시원시원하게 터져 좋아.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 네, 이번에는 우리 노움 전사를, 아페로리아 전사를 탱으로 시키고 제가 뒤에서 딜하고 있어요. 딜. 느긋하니 좋구만. 그러면서 딜도 팍팍 나와서 좋구만. <laughs> 점점 마나를 잘 안 보는 것 같다. 나디더프 마나 떴는데 잘 안 보는 것 같다. 약간 쥐어짜는 스타일이구만. 좋은 스타일이야. 쥐어짜, 쥐어짜. 팀원들의 마나를 쥐어짜. 시원하게 쥐어짜고 그 다음에 이제 푹 쉬고.
<clears throat> 지금 매즈는 아니지, 상황이. 매즈는 아니에요. <laughs> 지금 자꾸 어글이 돌아갈 때마다 속 터지는 마음을 느끼고 있을 것이야. 에이씨, 어글 또 돌아갔어. 사실 도발을 자주 쓰는 게 전사 입장에서는 그렇게 마땅치 않은 일이야. 어글 돌아갈 때 도발 쓰는 게 그렇게 마땅치 않아. 맞아요. 불가항력이지. 지금 어쩔 수 없지. 레벨 차가 이렇게 나는데. 그래서 레벨업이 답이다. 얼른 레벨업을 해야 된다.
끝내주는구만. 만세!
<laughs> 좋아요, 좋아요.
<laughs> 재밌잖아, 이렇게 하면. 재미있으니까 하는 겁니다. 재미있으니까. 택미딜? 택미딜이 그렇게 많았다고? 웬만하면 택미딜 잘 안 나오는데. 진짜 웬만하면 택미딜 나오기 힘든데. 아, 발동 터지는 거 봐. <laughs> 나 방금 또 파멜 이 형님 우다다 뛰어가는 거 보고 어이씨 몹 도망간다 이러면서 쫓아갈라 그랬어. 성남 모르단 도망간다 그러고 쫓아갈라 그랬어. 아, 자꾸 헷갈리잖아 드워프. 갑시다. 판자한텐 방패 먹어야 되는데 방패. 옆에 걸림. 꼬꼬마들한테 걸림. <laughs> 꼬꼬마들 막 뛰어간다. 골렘도 걸림. 골렘도 하나 감. 난 안 걸림.
킬라인은 나 힘축 줘요, 힘축. 힘축이 없잖아. 힘축이 있어야 더 빡세게 때리지. <laughs> 오케이 오케이. 감사 감사. 이 옆에 처리 안 해도 되겠어요? 오케이. 다행이다. 아들만 안 나갔다. 따로 빼놔야겠다. 제 옆집을 정리를 해야 되는데 정리를 안 해서 일부러 끊었어. 못 가게. Hi hi. 아젤마크 나 혼자 때려 죽이겠는데? 전력의 장화. 어? 법사템이야, 법사템. <laughs> 쥐어짜였다. 이 옆구리를 정리를 안 하면 좀 위험해서 그래서 끊었어. 호드 쪽에 설퍼라스를 누가 만들었다고? 설퍼라스를? 설퍼론 망치가 아니라 설퍼라스를? 진짜? 설퍼론 망치가 있고 설퍼라스가 있거든요?